에이치엘비 그룹주 얘기 좀 해볼게요. 자, 지금부터 우리가 매일 살펴보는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에 에이치엘비 같았으면 난리 났어요. 지금 시장 안 좋을 때 원체 공매도들이 에이치엘비 그룹주하고 셀트리온 그룹주들을 많이 괴롭히기 때문에 예전 같았으면 에이치엘비 그룹주가 지금 폭락을 해야 되는데 전혀 안 밀리고 있죠. 시장이 그렇게 안 좋고 무너지고 오늘 같은 날 어, 코스닥이 이 점 이공 퍼센트 밀려요. 지금 실질적으로 엄청난 공포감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코스피도 엄청 많이 밀리고 있죠. 코스피도 일 점 오칠 퍼센트가 밀리고 있고 도대체 바닥이 어딜 찍을지 모를 정도로 지수가 계속 밀려요. 자, 지수 분봉을 잠깐 봅니다. 분봉을 보게 되면 코스닥이 지금 계속 밀리죠. 쭉 밀리고 있고 코스피도 밀려요. 특히 오늘이 금요일인데 이제 잘못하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 월봉의 최저점인 몇 포인트냐면 칠백십이 포인트까지 올 수 있어요. 그죠? 이전 저점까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코스닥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많이 떨어지게 되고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이전 저점 포인트인 이천이백칠십오 피까지 올 수 있어요. 이건 각오해야 되는 거예요. 이전 포인트 더 깨면 더 떨어져요. 그만큼 시장이 굉장히 불안하고 안 좋은데 이 와중에 에이치엘비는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올라가고 있고 에이치엘비 제약도 올라가고 있어요. 자, 테라퓨틱스도 견고하고 있고 에이치엘비 글로벌은 꾸준히 모아나가 잡고 노터스는 어차피 제가 하지 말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을 잘 볼 건데 일단 에이치엘비의 대차거래 좀 볼게요. 아침이니까. 음, 어제 공매도가 좀 나왔더라고요. 팔 퍼센트 나왔는데 신규 수량 오히려 상한 수량이 맞죠. 더 빨리빨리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것도 상관없어요. 제가 이건 참고 사항이라고 했죠. 참고로 보는 거예요. 참고로 그냥 공매도가 얼마 나오는지 대차거래가 나오는지 보는 거예요. 자, 에이치엘비 생명은 공매도는 나와도 신규 수량 자체가 안 나오죠, 지금. 잠시만요. 자, 알았어. 알았으니까 자리만 지켜줘. 그런데 에이치엘비가 엄연히 이십 개월 선에 잘 붙어 있죠. 지금 오 개월 선도 회복해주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제가 수급주선인 육십 주선을 깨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고, 분명히 제가 에이치엘비를 단타하실 분들은 그냥 이십 주선, 육십 주선 근처에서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하나 알려드렸고, 오늘도 우리 멤버님한테 알려드렸어요. 굳이 단타 단기 하시려면 오늘 매수, 오일선 근처에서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하시라고 그랬고, 중장기로 들고 가실 분들은 추세가 전혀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아, 연태주라고 있어요. 저도 연태주 엄청 좋아하는데. 개인적인 얘기. 연태주 맛있, 맛있, 연태주가 독하긴 한데 좋아요. 자, 어쨌거나 지금부터 그냥 오일선만 안 깨도 추세가 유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 에이치엘비 행보는 전혀 변함없어요. 추세도 쨍쨍하고 주봉에서도 육십 주선 위에 있고 오늘같이 시장이 무너지는데도 강하죠. 시장보다 굉장히 강한 흐름을 유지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봅니다. 월봉에서 엄연히 이십 개선 지켜주고 있죠. 장기적인 지표인 이십 개선을 지켜준다는 건 추세가 잘 유지가 된다는 거죠. 금방 제가 HMM 알려드렸죠. 이십 개선을 깨게 되면 이렇게 돼요. 주가가 쭉 밀려요. 이렇게 우하향의 길을 완벽히 타죠. 그런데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잘 지켜주고 있죠. 엄연히. 그런데 깨면 어차피 이런 데 밀려요. 그러면 더 사시면 되는 거고. 이십 개선을 깨지 않는 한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거고, 주봉에서 보게 돼도 역시나 육십 선 밑에 있기 때문에 아직은 유효하지만 그래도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죠. 자, 일봉에서 이백사십일 선만 훼손하지 않으면 돼요. 종가상 훼손 잘 하지 않고 있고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행보도 변함이 없다 보시면 됩니다. 자, 에이치엘비 제약은 월봉에서 위치가 낮지 않기 때문에 심하게 밀리면 분명히 오 개월선까지 밀릴 수 있다고 제가 알려드렸어요. 자, 주봉에서는 수급주선인 육십 주선까지 밀릴 수 있어요. 다음 주에 이십 주선을 툭 찍고 나갈 확률이 높은데 여기가 매수 타이밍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일단 에이치엘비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 비해서 자리는 높아요. 그래서 일봉에서 나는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아주 간단해요. 육십일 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중장기적으로 보기에는 에이치엘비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 비해서 자리는 좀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도 오늘 시장이 밀리는 데 있어서 전혀 변함이 없죠. 제가 이격이 모이는 게 얼마나 중요하다고 알려드렸죠. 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이십 개선이 따라오고 십 개선이 있고 오 개선이 밑에 있는데 드디어 힘의 응축이 되는 이격이 모였죠. 요게 기준이 이십 개선이에요. 그러면 어떤 종목이든지 이십 개선 위에 올려놓으면 다시 상승이 시작이 되는데 이걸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가 지금 해내고 있죠. 즉 수급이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전혀 안 밀리고 있는데 물론 주식은 그 누구도 모르기 때문에 깰 수도 있어요. 그냥 깨면 더 사시면 돼요. 내가 깨면 왜 더 사야 되냐? 주식이 싸죠. 이런 데도 아니고 이런 데도 아니고 우하향할 때도 아니고 우상향에서 조정권인데 무조건 사야죠. 자, 주봉에서 보게 되면 추세를 안 깨고 있죠. 지금 오늘이 금요일이에요. 오늘이 금요일인데 수급주선이 육십 주선 위에 단단하게 자리 잡고 있죠. 전혀 밀리지 않고 있어요. 시장이 지금 코스닥이 이 점 일오 퍼센트가 밀리고 있는데 나는 내가 갈 길 갈 거야. 이걸 누가 해줄까요? 개인들이 하느냐? 절대 아닌 거예요. 모든 주식은 그 주식의 주인이 있는데 이 주인분들이 지금 이 자리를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HLB글로벌 주가 가치 낮아요. 그냥 꾸준히 사 모아나가시면 돼요. 겁내지 말고 HLB글로벌의 이 자리는 그냥 꾸준히 꾸준히 잘 모아나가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로터스는 하지 않는 걸로, 그죠? 월봉 해치가 낮죠. 아니 저기 추세가 우하향이죠. 절대 사는 거 아니에요. 자, 올리패스가 오천 원대를 기준으로 잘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시장 떨어지면 밀리긴 하는데, 자, 이렇게 앞전에 대량거래 들어왔기 때문에 오천 원 기준 매수 깨운들 하시면 되고, 어, 한 번에 사지 말고 잘 모아 나가시면 괜찮을 것 같고, 자, 유틸렉스가 어제 제가 흐름이 좀 안 좋아졌다고 그랬죠. 월봉에서 오 개월선을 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지 말고, 지금 사지 말고 월봉에서 오 개월선이라도 회복해주고 추세가 틀어 나가고 최소한 오 일선으로도 돌려놓을 때 사는 게 맞아요. 지금 앞전에 대량 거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눌림목은 줄 수 있어도 다시 또 뛸 수 있으니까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버리지는 말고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바이오로직스가 사천 원대를 깨고 첫, 저점 찍었죠. 어, 한 번에 사지 마요. 이 정도만 가격 무지 낮은 거예요. 한 번에 사지 말고 그냥 조금씩 잘 모아나가시는 게 중요하고, 앞전에 대량 거래 터져 들어왔기 때문에 또 올라갈 거예요. 단지 지금 시장이 안 좋고 추세가 언제 불안하기 때문에 너무 큰 금액을 한 번에 싣지 말고 그냥 보초병 어느 정도 세워놓는다 생각하고 내가 가진 비중에 이 주식을 투자하려고 하는 비중에 그냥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작게 작게 사서 잘 모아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이건 프리스브 파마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시간 좀 걸릴 거예요. 자, 우리바이오도 시간은 꽤 걸릴 것 같은데 어제 저점을 훼손하지 않는 게 일단 좋고, 일단 월봉에서 추세를 깼기 때문에 이런 데 밀릴 수 있어요. 오 개월선 깼을 때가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면 손절이 맞지만 내가 굳이 손절 못하겠다 나는. 그럼 그냥 지금부터 더 사지는 말고 가만히 있으면 돼요. 시장이, 시장이 먼저 회복해줘야 돼요. 앞전에 대량 거래한 세력들이 있는데 이 세력분들도 시장이 소나기를 맞을 때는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너무 세기 때문에 막을 방법이 없어요. 자본금은 외국인이 제일 크기 때문에 못 막아요. 그러면 이런 소나기는 피해, 피해 나갔다가 다시 돌아 나갈 때 매수해 주는 게 좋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화일약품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신저점 찍었기 때문에 지금 함부로 많이 사지 말고 대바닥 찍고 돌아 나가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주봉에서 추세 돌려놓을 때가 더 좋고 일봉에서 최소한 사고 싶어도 오일선 돌파해줄 때가 좋고, 지금 사고 싶으면 원체 주가가 싸니까 한 번에 사지 말고 그냥 조금씩 잘 모아 나갔다가 오일선에도 돌파해줄 때 사시는 게 나아요. 자, 엔씨트론도 신저점을 찍었습니다. 오늘 제 생각에 우리나라 시장에서 신저점 찍은 게 한 이백 개가 넘을 것 같아요. 어제에 이어서 신저점을 계속해서 많은 종목들이 찍을 것 같아요. 그만큼 시장이 불안하고 안 좋고, 월봉에서 신저점 찍고 있죠. 그러니까 한 번에 많이 사지 마요. 이 친구도 그냥 조금씩 사야 돼요. 조금씩. 지금은 시장을 함부로 비중을 키우거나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자, 메드팩토도 마찬가지죠. 다시 다시 깨고 있는데 기다려요. 어차피 오 개선 깼기 때문에 대바닥을 다시 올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러면 대바닥에서 찍고 돌아 나갈 때 매수하는 게 맞아요. 최소한 주봉에서 돌려놔야 되니까 기다렸다가 이전 바닥인 이만 원 초반 이런 데가 오면 매수해주면 여기서부터 나의 수익권이 있으니까 지금 사지 말고 지금은 무조건 기다려야 돼요. 웬만큼 좋은 종목 아니면 현금 잘 갖고 기다리고 보는 게 저 중요합니다. 어, 진원생명과학 바이오텍 차바 진원 컴퍼니가 사실은 미국 바이오 관련 수혜주긴 한데 일단은 대바닥은 안 깨고 있어요. 또 이 친구들이. 자, 어, 진원생명과학이 주, 월봉에서 대바닥권이죠. 주봉에서 이탈하지 않아야 될 자리를 시장이 지금 밀리는데도 이탈하지 않기 때문에 이 근처는 매수 타이밍이 맞아요. 자, 차바이오텍을 봅니다. 역시나 안 깨고 있죠. 여기만 안 깨면 돼요.
어제 저점에서 당연히 깨면 손절이고 월봉에서 추세는 깨져 있기 때문에 조심은 해야 돼요. 한 번에 많이 사지 마요. 조금씩 조금씩 잘 모아 나가시면 이렇게 한번 뛴 이력이 있거나 대량거래 들어온 친구들은 반드시 좋은 수익 줘요. 그러니까 대신에 대바닥 깨면 다 손절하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종목하고도 상관없이 시장이 그만큼 안 좋다는 얘기인 거고. 어, 지놈앤 컴퍼니를 보게 되면 월봉의 위치가 낮죠. 낮은데 오개선 깨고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서 나는 과연 이 주식을 어디서 살 거냐는 거죠. 여기죠. 그동안 잘 지켜온 가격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 깨면 손절하면 안 되고 깨지만 않으면 뛸 수 있어요. 시장이 일단 살아나면 제일 빨리 뛰어나갈 수 있으니까 잘 보고 계시기 바랍니다. 지금 뽑아놓은 제약바이오 특징들이 지금은 잘 못 가지만 전부 다 다 대량 거래가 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한두 번 잘 뛸 수는 있어요. 자, 셀트리온 그룹도 이제 월봉에서 오 개월선을 깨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추세를 다 깨놓는 거거든요. 물론 월 말상 돌려놓기만 하면 되는데 일단 추세는 깨진 거예요. 그러나 원체 자리는 낮아요. 자리 낮기 때문에 지금부터 그냥 조금씩 한 번에 사지 말고 내가 셀트리온을 사는 순간 그냥 일 년 이상은 들고 가야 되겠다. 이러신 분들만 지금부터 한 번에 사지 말고 매달 매달 월급 타거나 매달 매달 정해놓는 거죠. 난 매달 셀트리온을 이백만 원 사야지. 이렇게 매달 매달 정해놓고 이렇게 추가로 매수하셔야지만 나중에 좋은 수익을 가져올 수 있어요. 자, 요즘 뜨는 로봇주 옥석을 어떻게 가리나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옥석 가려드렸죠. 로봇주. 한번 옥석을 쫙 가려드렸는데 일단 미래컴퍼니를 보면 전혀 안 밀리고 있는 데다가 월봉 바닥이죠. 이 친구는 원래 제가 언제 알려드렸냐면 이런 데서 알려드렸어요. 여기서부터 매수 타이밍 쫙 날아갔죠. 그런데 두 번째 기회가 여기에 이백사십일 선 월봉의 위치가 낮기 때문에 지금 사서 물려도 앞으로 추구, 추가로 꾸준히 모아나가면 육십 개선까지는 가기 때문에 미래컴퍼니가 로봇 관련주 중에서는 아직은 안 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로보스타 같은 경우도 지금 관심 가져야죠. 자, 오 개월선만 깨지 않으면 되고 주봉에서도 오 선 위에 있죠. 오늘의 음봉을 무서워하지 말고 이십일 선 깨면 손절할까 그러다 로보스타는 지금부터 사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로보티즈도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로보티즈는 엘지에서 인수한 회사 중에 가장 좋은 수익을 거두고 있는 회사가 로보티즈이기 때문에 많이 봐야 되고, 영우디에스피도 음봉으로 떨어질 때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 월봉의 위치가 낮기 때문에 잘 모아나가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온칩스가 날아갔습니다. 삼성전자가 에이알엠사 인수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님, 이 회장 이분하고 같이 하죠. 자, 그래서 저는 원체 반도체 관련주를 지금 피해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피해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 반도체 중에 예전에 살만한 종목을 제가 모아놓은 적이 있었는데, 어쨌거나 가온칩스를 보게 되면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사실은 어려워요. 근데 오늘 멤버방에서 제가 얘기해드렸거든요. 일단은 여기가 여기를 안 깨야 돼요. 그 상태에서 쭉 올라갔는데 요 자리가 일 차 목표가예요. 여기가 정확하게 얼마냐면 삼만 이천칠백 원인데 지금부터 삼만 이천칠백 원만 안 깨면 상한가를 갈 확률이 굉장히 좋고, 코아시아는 원체 관련주긴 한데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아침에도 월봉의 위치가 낮으니까 이런 친구는 물려도 상관이 없어요. 이런 데는 저런 이슈가 아니래도 물려도 상관없는데 일봉에서 보니까 이백사십일 선이 가장 그 강력한 저항선이라고 했죠. 단기일 때니까요, 단기. 그러면 이백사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에서만, 이백사십일 선에서만 잘 모아나가면 이 친구는 이백사십일 선 위에만 가도 큰 수익이겠죠. 여기만 가도 큰 수익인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 공간에 살짝 아래죠. 그러나 단기 단타는 이백사십 선 여기가 매도 타이밍이고 오늘 십구 퍼센트 찍었어요. 그런데 아직도 안 높아요. 아직도 안 높기 때문에 조정권에서는 다시 한번 보는 게 맞다 보시면 됩니다. 자, 정부 완전 자율주행화 상용화 로드맵 발표가 이번 주에 있었죠. 있었는데 알겠으니까 자리가 지켜놔, 자리만 지켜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율주행차 관련주들이 오늘 시장에 밀려서 많이 밀리는데 끝났냐? 아니야, 끝났어요. 자율주행차 관련주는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인데 오늘 시장에 밀리니까 당연히 많이 밀리죠. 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를 대표적으로 보면 대량 거래 들어왔죠. 월봉의 위치가 높지 않죠. 그런데 원래 이 친구의 중요한 매수 타임이 여기였었어요. 그런데 이번 달 거래일이 오 거래일 남아서 이십 개선 삼천구백오십 원대만 깨지 않으면 이 친구는 다시 또 뛰어요. 즉 수급주선인 육십 주선을 굉장히 잘 지켜줘야 돼요. 어, 가볍게는 오일선만 안 깨면 되고, 근데 만약에 심하게 밀리면 육십 주선까지 오게 되고 다음 주에 육십 주선만 깨지 않으면 매수, 깨지 않으면 다시 한번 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인포뱅크나 라닉스 전부 다, 다 괜찮아요. 괜찮고 특히 화인디지털 같은 경우가 월봉 해치가 낮아요. 낮아서 이 친구도 오늘 좀 많이 밀리는 것 같긴 해도 결국은 이십일 선만 깨지 않으면 지금 매집봉이 잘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잘 보고 계시면 다시 한번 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코리아 에프티라든가 여러 종목들이 그 저기로 연결이 돼 있죠. 지금 어, 포르쉐 관련주, 그죠? 우리가 포르쉐 관련주 좀 신경 써야 돼요. 자, 세아메카닉스가 시장이 안 좋아서 좀 밀리긴 하는데 일단 오 개선 밑에 있어요. 아직 다음 주 한 달 남았어요. 자, 주봉에서 이십 주선만 잘 지켜주면 되고 심하게 밀리면 오 선까지 밀리게 되는데 이 자리가 일봉에서 이십일 선이기 때문에 이십일 선만 깨지 않으면 매수. 이해하셨죠? 그러면 포르쉐 관련 이슈로 뛸 거예요. 만약에 안 뛰면 팔면 돼요. 이십 선 깨면 포르쉐 관련 이슈를 믿지 말고 자리를 믿어요. 이십일 선만 깨지 않으면 된다. 자, 자비스 많이 떨어지고 있어서 괜찮아. 또 왔죠. 이게 매수 타이밍이죠. 아직도 위치 낮아요. 월봉의 위치가 낮고 주봉에서는 그냥 조정 들어왔으니까 이런 때 매수. 오늘 같은 날 무서워하지 말고 매수. 깨지면 어때? 이백사십일 선 근처 대량거래 자꾸 들어오고 있죠. 그냥 매수해놓고 가만히 있으면 나중에 포르쉐 관련주로 또 떼요. 이날 그걸로 뛴 거거든요. 또 떼요. 그러니까 잘 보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임팩도 괜찮아요. 월봉 해치가 원체 낮죠. 그냥 바닥권인데 단지 우하향 중이라 이게 좀 걱정이긴 한데, 자, 주봉에서 오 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기 때문에 최소한 오늘 어제 저점만 깨지 않으면 아직도 볼만하다 보시면 됩니다.
자, 삼 기가 아슬아슬한데 대장주죠. 대장주예요. 그래서 월봉에서 보게 되면 이십 개선 위에 있죠. 지금부터 이십 개선만 깨지 않으면 돼요. 자, 이번 달 종가상 이십 개선 가격이 사천삼백육십 원이기 때문에 사천삼백육십 원만 깨지 않으면 되고, 자, 수급주선인 육십 주선 위에서 끝날 확률이 굉장히 크죠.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그러면 다음 주에도 역시 육십 주선 근처 매수? 그럼 어라? 포르쉐 관련주로 확대해요. 이해하시죠? 주식은 내가 어떤 친구가 어느 자리를 깨지 않을지만 알면 돼요. 그러면 그 자리가 매수 타이밍이 되고, 내가 매수가 입고로 손절가라고 그랬죠. 내가 매수할 자리가 손절가. 아주 아주 쉽죠. 내가, 내가 매수할 자리가 손절가이기 때문에 손절 라인이 일에서 이 퍼센트에 다 끝나요. 아무리 심하게 봐도 오 퍼센트에 다 끝나요. 손절은 짧게, 수익은 길게 이렇게 가져가는 게 주식은 정석이죠. 무조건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 이렇게 가져가셔야 돼요. 자, 미디어 관련주 잠깐 볼게요. 미디어 관련주가 이, 이 친구가 대장이죠. 와이티엔 대장주고. 자, 와이티엔 같은 친구 제가 사지 말라고 그랬죠. 물론 오일선만 안 깨면 다시 뛰고 나가긴 하는데 이 위험한 친구를 뭐하러 사. 언제 급락할지 모르는데 엄청 높죠. 아이엠비씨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목표가 찍은 거예요. 그런데 대장주가 뛰니 다른 친구들이 뛸 수는 있으니까 그냥 오일선 근처 매수로 단타로 짧게 볼 필요는 있어요. 하지만 아이엠비씨 같은 친구 월봉 H는 낮죠. 그래서 앞으로 더 뛸 확률은 커요. 자, 한국경제티비를 봅니다. 높죠? 높아. 이거 어떻게 사? 이거 못 사, 이거. 못 사, 못 사. 자, 일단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수급주선인 육십 주선 위에서 끝내주면 기준선을 갖고 다음 주에 육십 선 근처에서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아시아경 디지털 조선 위치 낮죠. 디지털 조선. 월봉 H가 원체 낮아요. 원체 낮아요. 살려면 이런 친구 사야죠. 자, 일봉에서 이런 친구를 사는 거예요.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어, 아시아경제도 월봉 H가 낮아요. 그죠? 이십 개에서 이십일선 깼기 때문에 당연히 손절 보고 치는 게 맞는데 일단 위치는 낮아서 대바닥만 안 깨면 되는데 추세가 우하향이에요. 음, 케이엔엔도 추세는 우하향이고, 자, 월봉에서 대바닥 안 깨는 거 확인하고 매수하셔야 돼요. 일단 깨지는 않을 것 같아요. 위치는 낮다 보시면 되고. 자, 티비씨는 이십일선 근처 매수가 좋아 보여요. 이 친구는 월봉 H가 여기 낮, 제가 이때부터 장기 투자라고 그랬거든요. 일단 이번 달 종가상 오 개월선 밑으로 밀려주면 더 좋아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니까. 자, 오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되고, 에스비에스 콘텐츠 이 친구는 어차피 육천 원 초반 오천 원대 후반이 오면 항상 칠, 팔천 원 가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냥 지금 아무 때나 사놓고 가만히 있으면 돼요. 제 생각은 그래요. 제가 에스비에스 콘텐츠 지켜본 게 지금 십 년이에요. 항상 오천 원대 후반이나 육천 원대가 오면 자기가 알아서 칠, 팔천 원대를 이쁘게 가주는 친구가 에스비에스 콘텐츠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조선 기자재주들은 좀 밀리는 것 같아도, 자, 케이에스피를 볼까요? 이십 개선만 안 깨면 돼요. 아슬아슬한데 안 깨면 되고, 자, 에스티엑스는 에스디엔 전부 다, 다 이십 개선 안 깨고 있거든요. 괜찮아요, 아직도. 자, 태웅이 좀 불안하긴 한데 일봉에서 이백사십을 안 깨야 돼요. 자, 오늘 좀 밀릴 수는 있어도 월요일 같은 날 돌려주면, 월요일 같은 날 돌려주면 매수하시면 됩니다. 태광, 성광벤드는 아직도 기준선 안 깨고 있으니까 괜찮아요. 기준선 권했어요. 제가. 오히려 저런 데가 오면 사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실내 마스크 해제는 안 한대요. 근데 실외 마스크는 해제한대요. 완전히 풀렸습니다. 근데 실내 마스크까지 딱 해제해줬어요. 화장품주가 좋은데 잠깐 떴다 쭉 물리죠 지금. 실내 마스크까지 좀 회복해 해주지. 근데 그런 거랑 상관없이 오늘 원체 그 지수가 안 좋고 환율이 너무 고공행진하는 바람에 도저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오늘 시장은 되도록이면 조심해서 대응하시는 게 좋고, 자, 여기까지 오늘 브리핑을 끝내고, 제가 하는 말이, 말이나 내용이 오늘 물론 철강주가 제일 강해요. 철강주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강하죠. 사실 좀 부국철강 놓친 게 아까운데 아까 알려드린 대로 그거예요. 뭐 그 포스코 그 이슈도 있고 철강 가격이 많이 올라간다는 얘기인 거죠. 지금 쫓아갈 자리 없어요. 자, 대신에 대동스틸, 아주스틸은 원체 월봉 H가 낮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좀 관심 있게 봐도 돼요. 디에스알, 디에스알 제강도 마찬가지고 요 위에 있는 종목들 대동스틸, 아주스틸, 디에스알, 디에스알 제강, 부국철강, 제이스코홀딩스, 세아베스틸 지주 여기까지는 월봉 H가 낮아서 이 친구들은 지금 좀 살만한데 나머지 높은 쪽에서 오른쪽 산에 있는 친구들은 일단 단기적인 이슈 뛰고 포스코가 정상화 되자마자 철강 가격 안전되면 쭉 떨어질 거니까 굉장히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대응하는 게 맞아요. 자, 경남스틸의 월봉 H도 굉장히 낮기 때문에 굳이 사려면 예, 처음에 경남스틸 낫겠죠. 경남스틸 눌림목주만 한번 볼만해요. 자, 경남스틸의 월봉 H는 바닥권이죠. 바닥권이 굳이 보면 월, 이 친구인데 이제 이십 개월이 목표가이기 때문에 지금 사기는 좀 부담이 된다. 이렇게 보고 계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할 거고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오후 실방, 저녁 실방이 없어요. 저녁 실방이 없고 대신에 멤버님들은 한 시 십오 분에 뵐 수 있는 걸로 하고 아까 알려드린 대로 이제 오후장 잠깐만이 뜰 거예요. 이거 뜨면 반드시 클릭하셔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어, 또 우리가 후반에도 봐야죠. 자, 브이아이피 멤버님 꼭 한번 읽어보시고 읽어보는 게 영상 한번 보시고 오후장 잠깐만 영상이 뜰 거니까 한 시 십오 분에 꼭 클릭하셔서 어, 다시 한번 여기서 뵙고 우리가 어떤 종목들을 다시 한번 관심 갖고 봐야 되는지, 이렇게 안 좋은 시장 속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죠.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다시 한번 얘기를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심으로 고맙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